네, 지나가시는 분들 여기 축하화환 설치된 이유는 손정민 사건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오일 날 발생한 사건 아직도 검찰에 계류 중입니다. 이거 자체가 검찰에서도 이게 타살이다, 실족사다 결론을 내릴 수 없을 정도로 어려운 사건이다 라고 보는 건데 어려울 거 없습니다. 직접 동석자 A 수사를 적극적으로 시작을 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검수완박의 첫 번째 피해자 우리 손정민 군, 그의 억울한 죽음, 중앙대 의대생이 친구한테 불려가서 자살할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여기에 있는 화환들은 임현철 검사님의 용기를 기대하면서 설치된 것들입니다. 지나가시는 분들도 같이 여러 가지 의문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임현철 검사님, 정의를 실현해 주세요. 어려운 게 아닙니다. 지나가시는 분들도 관심을 더 가져주시고 아직도 사건은 진행 중입니다. 경찰에서 발표한 중간 수사 보고서 거기서 아직도 더 알아보겠다 한 것들 결론도 없이 종결 지은 게 경찰입니다. 경찰이 대충대충 수사한 사건이 윤석열 정부에 들어서 드러난 것만 하더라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서해피살 공무원 사건, 북송 사건, 기타 등등 살인사건과 관련된 것들도 굉장히 많죠. 이번 사건도 정말 복잡한 거 전혀 없이 같이 있었던 사람은 오로지 하나뿐입니다. 무조건 그가 모든 것을 했다 이렇게 보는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아직도 모르기 때문에 재수사를 해달라는 겁니다. 여기 모여 계신 분들도 굉장히 바쁘고 다들 귀중한 시간을 쪼개서 멀리서 오신 분들도 계시고 이 년 넘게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임현철 검사님 어려운 게 아닙니다. 검사가 하는 정말 일, 수사 제대로 해서 정의를 실현해 주시면 됩니다. 검수완박의 피해자, 검경 수사권 조정이 잘못됐다라는 것을 만천하에 알릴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입니다. 손정민 사건. 중앙대 의대생이 자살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말도 안 되죠. 그때 정황 증거만 놓고 보더라도 이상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한 가지만 이상해도 의심하고 바로 구속수사하는 것이 이러한 사망 사건인데 이상한 게 너무나도 많아요. 티셔츠, 신발, 양말 버리거나 바꾸거나 왜 그랬을까요? 핸드폰을 왜 갖다 버리고 바뀌었을까요? 뿐만 아니라 옆에 있던 친구, 술 같이 먹던 친구가 없어졌는데 왜 그 친구한테 전화하지 않고 굳이 굳이 집구석까지 가, 가서 아버지와 함께 친구를 찾는 그 모습만 보더라도 우리의 의심을 굉장히 합리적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친구랑 술 먹다가 친구 없어졌는데 친구한테 전화 안 하고 아버지에 불러가지고 한강공원 샅샅이 뒤집니까? 미쳤습니까? 돌았어요 진짜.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요즘 세상이 어느 때인데요. 전화 한 번 하면 끝나는 거고 전화 받아서 집에 잘 갔다 하면 끝나는 겁니다.
임현철 검사님 재수사를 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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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 앞에 지금 이십만 명이 있습니다. 우리 임현철 검사님 오십사만 명이 청원을 했습니다. 정말 그만큼 의혹이 있고, 심지어 정말 뭐 검사 출신 변호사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합리적이다라고 추론하는 분들까지도 그때 당시 수많은 사람들이 용기 내어서 목소리를 냈었죠. 어떤 프로파일 한 분은 이거에 대해서 의혹 제기를 했는데 교수직에 잘릴 뻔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도대체 이 사건에는 어떠한 검은 손이 있길래 의혹 제기만 해도 이런 불이익을 받아야 하는 건지, 그는 문재인 정부 때였기 때문에 그렇다 치더라도 이제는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요? 검찰도 이 사건이 결론을 못 짓는 거라면 하루빨리 관련된 사람들을 불러서 조사를 해야 되는 거지, 어떻게 이 년 가까이 갖고 있는 것 자체도 사실은 직무유기입니다. 하지만 임현철 검사님께서는 이번 정기인사 된 지 얼마 안 되셨기 때문에 고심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저희 반제사 이만 구천 회원들이 오늘 정말 힘든 시간에 좋은 뜻으로 검사님께 정의를 보여달라고 읍소하는 차원에서 여기에 왔습니다. 검사님께서 어려운 게 아닙니다. 특정 누군가가 무조건 살인을 저질렀다라고 저희가 감히 단정 짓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의혹이 있는 거, 중간 수사 보고서에 있었던 그 의혹들만이라도 그 의혹에 대한 정답 없이 어떻게 결론을 내리겠습니까? 그 결론 내려주십시오. 재수사 부탁드립니다. 네, 지나가시는 분들 많은 관심 가져주고 계신데요. 여기는 재작년에 있었던 손정민 반포한강 사건, 정말 네이버 이천이십일 년 뉴스기사 일 등이었죠. 그렇게 많은 관심을 가졌던 사건, 사실 아직도 검찰 수사 중입니다. 이게 종결됐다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직도 종결되지 않았다는 것이 팩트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관심 많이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화 충, 충분히 구경하시고요. 관심 가져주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